자, 그렇다고 하면 이제 triol이 말씀드렸죠. Glycerol, glycerine이라고 그랬는데, 이걸 세 개를 달고 있다. 하나, 둘, 세 개. 근데 이것도 똑같이, 이것도 아까 말씀드린 에틸렌 글리콜과 똑같이, 어떻게 한쪽에 OH가 카르복실산으로 바뀌는 그 순간부터 너는 지금부터는 카르복실산이야 라고 부르는, 알코올이 두 개가 더 있는데, 알코올이 아직도 두 개나 더 남았는데도 너는 카르복실산이야 라고, 이리 와, 너는 카르복실산으로 해야 되겠어. 이렇게 바꾼 거죠. 자, 그렇게 되면 그때는 이름을 뭐라고 부를까요? 글라이세롤에서 왔다고 그래서 glyceric acid라고 부르게 돼요. Glyceric acid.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죠. 아니, glycolic, glyceric. 뭔 차이인데, glyceric은 glycerol에서 왔으니까, glycolic은 glycol에서 왔으니까, 응? 되시죠? 여기까지. 예. 자, 이렇게 해서 만든 걸 glyceric acid라고 하게 되고, 이것도 어떻게 보면 알파, 여기가 알파니까, alpha hydroxy acid라. Alpha hydroxy. 그래서 이 앞에 가서, 카르복실산 앞에 가서 OH기가 있으면 이제 얘들은 여러 군데 가서 이제 서로 반응을 하는 거예요. OH는 누구를 만나서 카르복실산을 만나려고, 카르복실기는 OH를 만나려고. 왜? 두 개 만나서 우리 에스테르 짝짝꿍을 하자, 에스테르 결합을 하자, ester bondage를 이루자라고. 왜 얘들이 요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요 옆에가 똑같은 놈이 또 있고, 그 옆에 가서 또 있고, 그럼 야, 약간 너 요쪽으로 잠깐 돌아봐. 돌면 너 여기 OH 나오지, 알코올 나오지, 나 여기 카르복실산이 있어. 두 개 만나. 그러면 에스테르 결합을 한 거야. 또 여기 가서 옆에 있는 친구 보고 가만히 있어봐. 너 여기 OH기 어디에 생겼어? 이쪽 돌려라. 그래서 OH기가 여기 왔어. 그럼 여기 카르복실기가 있어. 그럼 카르복실산 OH 알코올 만나서 산과 알코올이 만나면 에스테르 결합을 하죠. 그 옆에 또 다른 친구 보고 너 OH 어디 갔어? 이쪽으로 돌려와. 나 여기 카르복실 나 있지? 그러면 두 개 만나서 또 에스테르 결합. 쭉쭉쭉쭉쭉 이어간다 이 말이지. 쇠사슬처럼. 이게 polyglycolic acid. Polyglycolic acid였다. 이런 거였습니다. 그래서 diol의 대표적인 에틸렌글리콜, 그 다음에 triol의 대표적인 glycerol이 결국은 카르복실산을 바꾸면서 그 이름을 이어받는 거죠. 그래서 glycol은 glycolic acid, 그 다음에 glycerol은 glyceric acid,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되면 양쪽에가 카르복실산 OH를 갖기 때문에 서로 반응기를 갖게 된다. 요거였습니다. 요거.
자, 그렇다고 그러면 이 카르복실산이 일으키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 반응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래요. 뭐가 그렇게 중요한데. <laughs> 사실 제가 이게 유기학을 전공한 사람이 아닌데, 유기학을, <laughs> 괴로웠죠. 옛날에 대학 시절에 배울 때는. 누구든지 아마 이게 즐거우셨던 분은 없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나이가 들어가니까 이런 게 조금, 살살 재미가 있어지는 게 이게 나이 들었다 증거인지. <laughs> 하여튼, 카르복실산, 지금까지 제가 누차 강조되었던 그 카르복실산은 크게 두 가지 반응을 일으킨다. 어떤 반응? 첫 번째는 에스테르 반응. 에스테르 반응. 어떻게? 산하고 술이 만났을 때, 산하고 알코올이 만나면 에스테르가 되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반응은, polyamide를 만드는 반응. 아마이드 반응, 아미드 반응. 그거 뭐냐? 이 산과, 아미노기가 만나는 게, 산과 아미노기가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polyamide를 형성하는 반응을 일으키는데, 결국은 이거는 산염기 반응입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또 들러주세요.
근데 첫 번째로 일단 이 carboxylic acid하고 알코올이 만나는 거, 산과 알코올이 만나면 산 알코올은 에스테르를 만든다 그랬죠. 그래서 이게 그 유명한 에스테르 반응입니다. 그 다음에 물을 형성시키고, 그래서 이걸 구조식으로 한번 보도록 하죠. 이렇게 carboxylic acid가 나타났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OH를 이렇게 약간 돌려놨는데, 왜 서로 반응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이제 OH를 약간 옆으로 돌려놓으면 여기는 OH하고 여기는 H가 반응을 하게 되죠. 그래서 요 OH하고 여기는 H가 만나서 우리는 두 개가 만났으니까 이게 뭐가 돼버리죠? 이게 물이 됩니다. 그래서 물이 빠져나가면서 이 나머지 RO랑 여기 OR이 붙게 되는 이런 반응이 일어나죠. 이렇게 하는 거 보고 축합 반응이라고 그러죠. 에스테르화 반응. 에스테르화 반응은 축합 반응의 일종이다. Condensation 반응이다. 왜? 물을 빠져나가니까. 뭐가 빠져나가면 이제 condensation 됐다. 축합 반응이라고 그러고요. 들어오면 이제 부가중합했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죠. 이중결합을 열면서 들어오게 되니까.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항상 물이 빠져나가요. 물이 빠져나가니까 이렇게 되는 경우는 에스테르화 반응. 되게 아주 그 대표적인 게 carboxylic acid가 알코올이 만났을 때, 그러니까 carboxylic acid랑 술이 만났을 때, 제가 편하게 하자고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술이 꼭 술이 만난 거 아니죠. 소주가 만난 게 아니고. 그래서 어떻게 산과 알코올이 만나면, 에스테르를 형성한다. 어떻게? 여기 RO, 여기 RO죠.
그 다음에 여기 있었던 OR 다시, 대시, OR 대시가 만났어. 그래서 이렇게 보면 에스테르를 쓰게 되면 이게 에스테르기를 COO라고 이렇게 표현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에스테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건데, 이렇게 에스테르를 만들고 그 다음에 물을 만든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기억해 놓으셔야 될 아주 중요한 반응, 에스테르화 반응입니다. 산 카르복실산과 알코올이 만났을 때 에스테르를 형성한다. 두 번째로 carboxylic acid가 하는 일이 뭐냐면은 아민을 만났을 때, 아미노기를 만났을 때, 아민을 만났을 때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그때는 바로 아미드라고 하는, 아마이드라고 하는 걸 만들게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물이 나오게 됩니다. 이거 어떻게 또 한 좋아요. 자, 여기 보면 이게 carboxylic acid죠. 아민이라는 거는 NH2 아미노기니까 거기에 R-를 달고 있는 건데, 이 경우 같은 경우도 어떻게 되냐면 여기는 OH가 만나고요. 여기서 H의 하나가 또 빠져나오게 돼요. 그러면 이게 OH랑 H가 만나서 이게 물이잖아요. 물. 그죠? 물이 빠져나가고 남는 거 뭐가 있죠? RO하고 여기 있는 HNR이 남게 되면 R-가 남게 됩니다. 이것을 그려보게 되면요, 이걸 아마이드 반응이라고 하고, 왜 아마이드를 형성하니까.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된 거를 만들게 되죠. 어? 맞죠? 여기 RO가 있으니까 여기 RO가 있고요. 여기 NH, 그 다음에 R-가 온 겁니다. 그래서 H2O가 된 거죠. 오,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으세요? 여기서 CONH, 펩타이드 결합입니다. 단백질. 그렇죠. 근데 그거보다 아주 큰 의미에서 카르복실산과 아민이 만났을 때 그거는 아마이드라고 부르게 됩니다. 아마이드 안에 펩타이드 반응이 포함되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 보면 여기서 제가 정말 요거는 기억하셔야 돼요. 카르복실산과 알코올이 만나면 에스테르, 카르복실산과 아민이 만나면 아마이드. 근데 그거 왜 기억하라고 그러는데, 왜냐면 말이죠. 이렇게 만들어지는 에스테르, 결국 폴리에스테르가 뭐죠? 폴리에스테르. 우리 어디서 들어봤다고. 그지? 어디서 들어봤지? 왜 우리 양복 입으면 안감에 적혀 있었잖아요. 뭐 폴리, 혼방, 폴리에스테르 뭐 30 몇 프로, <laughs> 면 이렇게 몇 프로 이렇게. 오, 그렇죠. 현대의 합성섬유, 합성. <laughs> 옛날에 말하는데 70년대, 80년대에는 방죽 공장이 많아가지고요. 특히 제가 사는 이 동네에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지금이야 뭐 누가 그걸 <laughs> 하겠습니까? 말은 그 당시에 우리나라가 그 정도로 많이 못 살았고, 또 청소년들이 그런 시절을 많이 보냈죠. 고달픈 시절을. 그 옛날에 한 70년대.
자, 근데 그때 보면은 이 폴리에스테르를 생산했어요. 그래서 이 폴리에스테르를 가지고 천을 만들었죠. 그래서 천을 만드는 거, 헝겊, 옷감, 이런 거, 직물, 이런 것들은 화섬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은 이렇게 에스테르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합성해서 만든 실, 합성사는 에스테르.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유명한 게 뭐가 있죠? 그 다음에 또 유명한 게 나일론이죠. <laughs> 나일론, 나이롱, 어? 나이롱, 나이롱이라고 한번 적어볼까요? <laughs> 나이롱, 나일론인데, 나일론. 그 나일론은 뭐냐? 바로 이 두 번째 반응입니다. 카르복실산하고 아민을 만나게 되면 아마이드 반응이라서 이거를 나일론을 갖다가 polyamide라고 그러거든요. Polyamide. Polyamide. 그런 거야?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carboxylic acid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저 밑에 TCA에서부터 시작하다 보니까 이것들이 점점 점점 다 이어져 있더라는 거예요. 와, 정말 이거 깼습니다. 그 모든 게 유기화학에 대한 모두라고 그러면 안 되고 대다수가 이 카르복실산에서부터 출발해서 그거랑 다 연계되어 있더라 이거죠. 자, 그래서 저기서도 이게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해 놓으시라고 한 이유가 결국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실을 만듭니다. 그게 천을 만듭니다. 직물을 만듭니다. 원단을 만듭니다. 헝겊을 만듭니다. 결국 우리 옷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이전에는 동물이나 곤충, 뭐 실크 같은 경우는 결국 나방 벌레 아니에요. 벌레 실이고, 뭐 울 그러면 동물 털이고, 면 그러면 이제 목화 솜이잖아요. 어? 그런데 드디어 사람이 실을 만들기 시작했다. 어떻게? 석유로부터 합성해서 만들었다. 그러니까 동물, 곤충, 뭐 실 이런 거 아니었으면 또 뭐였습니까? 그때 대마, 아마, 뭐 저마 이런 것처럼 모시, 무명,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거기서 조금 더 발견한 게 이제 인견이라고 하는 건 viscose rayon인데 결국은 사람이 직접 만들었다기보다는 추출한 거였죠. 근데 지금부터는 이제 석유로부터 이 세상에 없던 걸 만들어냈다 이거죠. 없던 걸 만들어냈다. 언제부터부터? 한 70년 전, 80년 전부터, 한 80년 전, 한 30 몇 년도부터 40년대 이때는 이 세상에 없던 걸 석유로부터 만들었다. 석유로부터 어떻게 그 휘발유 석유에서 이 실이 나오지? <laughs> 정말 깨지 않습니까? 석유로부터 실이 나왔어. 그 대표적인 게 뭐? 이게 폴리에스터. 그 다음에 또 두 번째가 나일론, polyamide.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거 두 가지를 꼭 기억해 놓으시라 하는 얘기가, 결국 카르복실산에서 에스테르 실이 나왔고 나일론 실이 나왔다, 이렇게 얘기해도 되겠죠. 카르복실산에서부터 우리가 여기 있는 옷이 나왔다, 섬유가 나왔다, 실이 나왔다. 결국 카르복실산에서부터 폴리에스테르, 폴리아마이드가 나왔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요거를 특별히 좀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제 나일론 같은 경우도 뭐 나일론 환자 이런 말들도 있었는데, 왜 코롱인가요? 그냥 한글로 적죠. 코오롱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의 이름이 코리아 나일론이랍니다. 코리아 나이롱. <laughs> 그래서 코오롱이 됐다고. <laughs> 아, 진짜라고 그러던데요? <laughs> 네네. 자, 그래서 이제 carboxylic acid를 분류를 했었고, 지금까지 이제 알코올의 분류를 했습니다. 그래서 알코올은 monool, diol, triol, 그 다음에 polyol로 나눌 수 있다. 특히 diol의 대표적인 것은 에틸렌 글리콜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이 에틸렌 글리콜로부터 어떻게 이제 이게 카르복실화 되게 되면 이제 산으로 넘어와서 여기까지가 요 선을 넘어서 오면 이제 이쪽 편은 산이라고 보자고요. 이쪽 편은 알코올로 보고. 자, 그래서 알코올인데 이제 그 카르복실기가 뒤에 가서 붙었죠. 그래서 glycolic acid, glycol이니까 glycolic이 됐다. glycol이니까 glycolic acid가 됐다 이거죠. 그래서 그걸 갖다 중합을 하니까 PLA, PGA, polyglycolic acid가 만들어지더라. 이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잘 날아가네. 자, 그렇다 그러면 이제 polyglycolic acid에서도 말씀드릴 건데요. PGA, 이게 왜 중요하냐면 말이죠. 이게 우리 몸에 집어넣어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의료용으로, 생체용으로. 그리고 이제 세월이 이제 몇 주 정도는 걸리는데 몸에서 서서히 흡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의료용으로 뭐 정말로 쓸 데가 많은 거예요. 조직공학적으로. 근데 어떻게 그렇게 된 거지? Glycolic acid가, 예, 그러니까 에틸렌 글리콜에서 나온 건데, <laughs> 에틸렌 글리콜에서 나온 건데, 부동액에서 나온 게. 왜냐면 이렇게 이제 polyglycolic acid 같은 경우는 biodegradable하다. 뭐 몸에서 생분해가 일어난다 이거죠. 그다음 thermoplastic하다. 열을 가하면 이렇게 다시 흐물흐물해져서 모양을 잡을 수 있고, 이제 식으면 그 모양 그대로 굳더라. 이렇게 이제 thermoplastic한 게 있고요. 이제 열 가소성 수지다 이런 말을 썼죠. 근데 이제 열을 가해도 우리가 다시 성형 못하는 거를 thermosetting, 열 경화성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어쨌든 이 PGA, 앞으로 이제 PGA라고 부르겠습니다. 워낙 PGA라는 말을 많이 쓰니까 polyglycolic acid를 말이죠. 그리고 가장 간단한 aliphatic, 이렇게 지방 이게 사슬로만 되어 있다 이거죠. 이렇게 그걸 만들어진 폴리에스터다. 그러니까 방향족이 아니고 aliphatic이다. 그다음 폴리에스터다. 그러니까 이 PGA만 해도 에스테르예요. 아, 그럼 이걸로 옷 만들어 있는 거야? 폴리에스테르로? <laughs> 아, 그 물성이 조금, 물성이 그 용도에는 안 맞으니까 이걸로 옷을 만들지는 않지만, 어쨌든 크게 봐서 폴리에스테르에 포함된다. 그래서 카르복실산이 섬유를 만드는데 두 가지가 있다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폴리에스테르, 그 다음에 나일론. <laughs> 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게 이를 합성하는 방법은 이제 glycolic acid부터 direct로 합성하는 방법이 있고요. 이렇게 direct로 합성하는 방법. 그래서 polycondensation, 그러니까 물이 빠져나가면서 direct로 합성하는 polycondensation이 있고, 두 번째는 ring opening polymerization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